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김민지변호사.
강백철 변호사입니다.
예, 오늘은 방위산업 분야에 있어서 좀 이슈가 될 만한 주제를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.
네.
지체상금과 관련된 내용인데요. 방위산업 분야에 있어서는 또 이제 문제될 수 있는 게 이제 관급자재와 관련해서 이렇게 대체할 수 없는 국가에서 제공해야지만 어떤 물품이 완성되는 경우에 있어서는, 근데 그 관급자재가 제대로 예, 수급이 안 돼서 지체되는 경우는 어떨까요?
음, 음, 많죠. 네. 그렇죠. 네. 예. 음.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해군 출신이다 보면 함정이 있잖아요. 함정.
네.
현대중공업이든 어디 뭐 중공업이 맡기면 그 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 현대중공업이 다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 현대중공업이 부분 부분 하청을 주거든요. 우리 기술력이 없는 거는 또 외국과 이제 기술력을 도입을 해서 해야 되는 사안이 있어요. 외국에서 기술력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나라에 또 사정들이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런 사정들에 근거해서 어, 하청업체들이 이제 더 발전을 못할 때, 그럴 때는 이제 좀 문제가 되더라고요.
여러 가지 뭐 지체상금 면책 사유에 대해서는 방위사업법이나 뭐 바-, 방위사업청 내의 어떤 군수품 조달관리 규정 뭐 이런 데서 많이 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유가 있긴 하지만 그 사유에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판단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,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체상금은 감액이 가능하다라는 점, 그리고 지체상금 면책 사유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.
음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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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혹시 이 분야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한테 예, 문의를 해주시면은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